66회에서는 긴장감 넘치는 갈등과 감정의 소용돌이가 펼쳐진다. 하나는 진구에게 윤세영과 결혼하라는 부탁을 하게 되고 이로 인해 복잡하게 얽힌 인물 관계가 더욱 복잡해진다. 하나는 진구를 불러내어 부탁할 게 있어요. 윤세영과 결혼하세요. 파혼하지 마시고 결혼하세요 라고 간절하게 말했다. 진구는 놀란 표정으로 정말 그런 오해를 받고 싶지 않아요. 하나 씨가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라고 반박했다. 그러나 하나는 사장님이 결혼해야 여러 사람이 편해요. 윤세영과 결혼해서 저에 대한 오해를 말끔히 풀어달라고 한 발짝 더 나아갔다. 진구는 잠시 고민에 빠졌다. 하나 씨, 내가 결혼할 의향이 있는 건 맞아요. 하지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하나 씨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그의 마음을 솔직하게 드러냈다. 하나는 순간 당황하며 그런데 세영이와 결혼하셔야 라고 말했지만 진구는 내 마음은 이미 정해졌어요. 하나 씨와 함께하고 싶어요 라고 단호하게 말했다. 이때 세영은 명지와 함께 하나를 찾아와 황진구의 마음을 돌리겠다고 제안한다. 하나, 진구 씨의 마음을 돌려주면 은총이와 만날 수 있게 해줄게라는 세영의 말에 하나는 갈등에 휩싸인다. 하지만 세영의 말에는 진정성이 없음을 알기에 하나는 그렇게 쉽게 내 마음이 바뀌지 않아요 라고 단호하게 대답한다. 세영은 진구에게 하나를 선택하지 않으면 후회할 거야. 우리 모두가 다치게 될 거라고 경고하며 심리전을 펼친다. 진구는 후회는 이미 하고 있어요. 하지만 하나에게 상처 주고 싶지 않아요 라고 말하며 세영의 위협에 맞서겠다는 의지를 나타낸다. 한편 구지석은 여진이 하나에게 위협을 가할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그는 여진을 찾아가 당신 하나에게 그런 짓을 할 생각이냐? 고 격분한다. 여진은 하나가 내 손주인 은총에게 가까이 오는 것을 막아야 해라고 대답하며 강한 의지를 보인다. 지석은 그런 방식으로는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아. 하나는 이 모든 상황의 피해자야 라고 반박하며 여진과의 갈등이 깊어간다. 이런 가운데 하나와 은총은 진구의 배려로 비밀리에 만나게 된다. 은총은 이모, 저 많이 보고 싶었어요 라며 반갑게 인사하고 하나는 이모도 은총이를 많이 보고 싶었어. 너는 잘 지내고 있니? 라고 물으며 따뜻한 미소를 지었다. 두 사람의 만남은 서로에게 큰 위안이 된다. 하지만 세영은 이 모습을 보고 질투심에 불타오른다. 하나, 너는 진구 씨와의 관계를 방해하지 마. 내가 원하는 건 단 하나야. 라며 하나에게 경고한다. 하나는 세영씨, 저는 진구 씨와의 관계를 방해할 생각이 없어요. 오히려 우리가 서로를 지켜주길 원해요 라고 대답하며 단호하게 맞선다. 이때 진구는 하나 씨가 원하는 대로 하세요. 하지만 내 마음은 변하지 않을 겁니다. 라며 하나를 지킬 것을 다짐한다. 세영은 내가 원하는 것은 진구 씨와의 결혼이야.
너는 내 앞에서 사라져야 해라고 위협하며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복잡하게 만든다. 극의 클라이맥스는 세영이 진구에게 하나가 임신했다는 소문을 퍼뜨릴 거야 라고 협박하는 장면이다. 진구는 그런 소문은 믿지 않을 거예요. 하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니까요 라고 단호하게 거절하지만 세영은 그래도 사람들은 믿게 될 거야. 그게 바로 내가 원하는 미래를 망치는 방법이니까 라며 소름 끼치는 미소를 짓는다. 마지막 장면에서는 지석이 하나에게 이제 더 이상 두렵지 않아. 우리가 함께 해결할 수 있을 거야 라고 말하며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다. 하나는 우리는 반드시 이겨낼 수 있어. 서로를 믿고 함께하자라고 대답하며 두 사람의 결의가 다져진다.